자, 또, 또 돌립니다. 이번에는 상병 올렸는데 기껏 해봤자 뭐합니까? 병장 올려가야지. 욕심 있어지. 자, 병장 올라간 다음에 말투 박읍시다. 이제 말투. 나 몇 점 올려야 되니? 어... 보이지 않는다.
나탈리다. 명령을 기다리고 있다.
이 대 이네. 또 선보급이야? <laughs> 아니 뭐, 뭐 히오스도 아니고 뭐 시공의 폭풍이야? 카스투랑 서든이랑 뭐 섞어놓은 것도 아니고. 아, 사 대 사네? 실한가?
작전이 시작됩니다.
네, 사 대 사.
목표 지점에 폭탄을 설치하십시오.
이때는 어쩔 수 없어요. 봇 하면 껴있으래도 이 봇 하나가 진짜 소중하, 위험하기 때문에 갑바 포기하고 바로 뺑 두 개.
수류탄 간다! 섬광탄 투척! 수류탄 투척!
이 층 이, 이 층 이.
섬광탄 투척!
알았어, 알았다고.
섬광탄 받아!
뒤쪽 콜.
하하하, 미친. 옆에, 옆에, 옆에.
카운터 테러리스트 승리.
깝깝.
폭탄을 확보했다. 작전이 시작됩니다. 목표 지점에 폭탄을 설치하십시오.
자, 예상된 시나리오였고. 자, 일 분 오십 초에 이번에 이거 이 층 러쉬 가지 말고
네네.
이 층 바로 위에서 대기 탈 줄 몰랐다.
섬광탄 투척! 수류탄 투척!
와, 뒷도 아픈데? 거기에 있어요, 있어요, 있어, 있어, 있어. 있을 거야. 아, 니마 그 강, 강을 건너면 안 되지.
수류탄 간다! 섬광탄이다!
섬광탄이다!
아씨. <laughs> 어서오세요.
불행히도 나한테 폭탄이 있어.
작전이 시작됩니다. 목표 지점에 폭탄을 설치하십시오.
아이, 괜찮습니다. 어차피 잘하는 사람 있긴 있어도 이건 어디까지 예상, 예상된 시나리오였어.
지원 좀 해줄래?
그건 불가능해.
어, 내 코가 석자다. 어, 도와줄 수가 없다. 미안하다.
수류탄 투척! 섬광탄 투척! 섬광탄 투척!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쇼세. 몰라.
카운터 테러리스트 승리.
음, 이 슈, 저 샷을 보니까 사람인데? 대박.
폭탄을 확인했다. 작전이 시작됩니다. 목표 지점에 폭탄을 설치하십시오.
아, 근데 드래곤 샷건 또
여기. 서둘러. 알겠다.
위폭? 아, 위폭 진짜 안 돼. 위폭이 안 될 수밖에 없는 게 중간에 터져.
수류탄 투척!
서른처럼 뭐 땅에 안착되는 게, 안착되고 터진 게 아니잖아.
연막탄 투척!
게다가 드래곤 미쳤나, 저거.
수류탄 간다!
호잇? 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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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네. 왑이네, 왑이네. 빼자, 그냥.
섬광탄이다! 섬광탄 투척!
호잇?
카운터 테러리스트 승리.
어, 이제 왑, 와, 안될 것 같은데? 되네. 음.
작전이 시작됩니다. 목표 지점에 폭탄을 설치하십시오.
아, 아, 예상 못했다. 드래곤이 뜨냐?
지원 좀 해줄래?
수류탄 투척!
야, 왑 두 개! 왑 두
수류탄 투척!
아, 삐롱 이 왑. 왑 둘. 내가 잡은 친구가, 아, 보시네.
카운터 테러리스트 승리. 폭탄을 확보했다. 작전이 시작됩니다. 목표 지점에 폭탄을 설치하십시오.
벌. 저 개구전이 울리는 중인데, 시간을 못 봤네.
여기 지원 좀 해줘.
수류탄 투척! 섬광탄 받아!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섬광, 섬광탄 투척!
폭탄을 확보했다.
Where are you?
섬광탄이다!
<laughs> 야!
폭탄은 내가 들었어.
작전이 시작됩니다. 목표 지점에 폭탄을 설치하십시오.
이 위치를 사수해.
섬
저격에 대비해.
섬광탄 투척! 섬광탄 투척!
여기 지원 좀 해줘.
저 죽은 게 아니야. 있어.
접수했다.
수류탄 간다! 폭탄을 설치하라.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수류탄 투척!
적을 발견했다.
테러리스트 승리! 폭탄을 확... 작전이 시작됩니다. 목표 지점에 폭탄을 설치하십시오.
아, 쟤네들 돈 많아가지고. 와, 다 살 것 같은데, 네 명 다.
지원 좀 해줄래?
섬광탄이다!
그래, 저기 꼭 있어. <laughs> 아, 이건 내가 잘했다.
수류탄 투척!
폭탄을 확보. 적을 발견했다.
카운터 테러리스트 승리.
자, 드디어 역전, <laughs> 역전의 큰 그림이 뜨는 건가?
잠시 후 진영이 바뀝니다.
자, 거의 역, 그냥 그대로 털리는 건가? 아니면 큰 그림인가? 역전, 역전의 큰 그림? 아니면 그냥 개털?
아, 일단은 보트 한 명 밀려인 거 확인했고.
목표 지점을 방어하십시오.
자, 환, 아, 어, 환타가 이제 마약이네, 씨.
지원 요청.
뿅 간다, 뿅 가. 자, 일 분 오십 초에. 자, 하나, 둘, 셋.
수류탄 투척.
뭐야? B인가? 네.
지원이 필요합니다. 섬광탄 투척.
야야야야.
폭파구역 A.
아, 저, 개그전 하고 있다고! 개그전 하고 있다고요. 개그전하고요. 신봉사야. <laughs> 어? 가나연? 거기 말고, 어, 어. 야, 이걸, 한국청이 이걸. <laughs> 어딜 쏘는겨? 그걸요.
적들이 몰려옵니다. 목표 지점을 방어하십시오.
자, 그래, 에, 딱딱이?
A구역을 방어하겠다.
자, 괜찮아. 뭐 되겠지. 지금 역전에 지금 큰 그림이 지금 그려지고 있어.
연막탄
깔고, 자, 이분 죽으면 이제 오겠지 했는데, 이분 살아있네. 오잇.
섬광탄 투척.
용.
카운터 테러리스트 승리. 적들이 몰려옵니다. 목표 지점을 방어하십시오.
짜자자자자자자. 바게티.
B구역으로 가겠다.
자, 하나, 둘, 셋, 발사.
수류탄 투척. 연막탄 투척.
쏴, 그냥! 말했죠, 좀? 걔 하나. 야, 쇼 가니까 걔 하나.
수류탄 투척.
괜찮아, 막 쏴, 그냥.
섬광탄 투척. 대체 어디 있지? 섬광탄 투 수류탄 투척.
더블 킬.
카운터 테러리스트 승리. 적들이 몰려옵니다. 목표 지점을 방어하십시오.
지원이 필요합니다.
접수했다.
알겠습니다.
좋아.
다들 움직이십시오. 알겠다. 수류탄 투척. 연막탄 투척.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발사!
투척.
수류탄 투척. 섬광탄 투척.
연막이라서 쓸만해요, 이.
뭐가 좀 보이나? 적들이 몰려옵니다. 목표 지점을 방어하십시오. 알겠다.
접수했습니다.
근데 오늘따라 역전 각이 잘 보인다. 아니, 각이 아니지. 큰 그림이지, 큰 그림. 역전의 큰 그림.
연막탄 투척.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섬광탄 투척.
문제 없어요. 섬광탄 투.
폭파구역 B. 알겠다. 지원 요청, 도움이 필요하다. 지원 접수했다. 지원 요청, 도움이 필요하다.
아이, 진짜 빽빽거리네. 기다려봐. 내가 간다.
지원 요청, 도움이 필요하다. 수류탄 투척. 카운터 테러리스트 승리. 적들이 몰려옵니다. 목표 지점을 방어하십시오.
역전하고 있다. 아따, 큰 그림이 그려진다.
알겠습니다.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난사, 달빵 가셨으니까, 난사.
섬광탄 투척. 섬광탄 투척.
수류탄 투. A 구역이시 말입니다.
알겠다.
Shot.
카운터 테러리스트 승리.
적들이 몰려옵니다. 목표 지점을 방어하십시오.
휴.
접수했다.
자, 원, 투, 쓰리, 발사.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또 살이네. 스카웃이야, 이번에?
섬광탄 투척.
달빵.
이 구역이시 말입니다. 알았어요.
알겠다.
수류탄 투척.
오케이, B구역 갑시다, 우리.
섬광탄 투척.
잠깐만, A홀, A홀. B 보소. 나 A 볼 테니까.
수류탄 투척. 섬광탄 투척.
잠깐만, 스카웃이라니. B 받아가라.
접수했습니다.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근데 니들 안 보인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B구역에서 폭탄을 해체.
아!
승리.
사운드 들렸구나.
적들이 몰려옵니다. 목표 지점을 방어하십시오.
아, 잠깐만, 십 초 페널티. 아, 벌써 왜 걸리냐? 삼 초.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됐다, 가자.
섬광탄 투척.
수류탄 투.
돈 온거 있지? 있어. 돈 존나 많아. 말은 풀달러였어, 풀달러.
섬광탄 투척.
네. 하신 분들. 네, 수고하셨습니다.
뭐가 좀 보이나?
수류 수류탄 투척.
Assist. 적들이 목표 지점을 방어하십시오.
람보는 아니지. 질길러네. <laughs> 람보까지 사고.
섬광탄 투척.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수류탄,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섬광 지원 요청, 도움이 필요하다.
알았어.
지원 요청, 도움이 필요하다. 섬광탄 투척! 지원 요청, 도움이 필요하다.
문제 없어요.
섬광탄 투척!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와! 졌다. 누구? 아, 수송문이 계셨네. 까비요. 어쩔 수 없지. <gasps> 좋습니다. 아, 아깝다. 역전할 수 있었는데.